내가 지난번에 얘기했죠. 이것이 있으니까 저것이 있다. 맞죠? 지금 이 우리 국민들의 이 부채가 왜 생겼어요? 왜 저것이 있어요? 저 여기 보이는 저 부채가 왜 저것이 있나요? 요것이 있었으니까. 요것이 있었으니까. 정치인들이 어리석었기 때문에. 국민 생각 안 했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자유고 저것이 있었습니까? 이것이 있으니까 저것이 나온 거예요. 국민 가계부채가 나왔죠? 가계부채가 1600조가 왜 나왔어? 정치인들의 정치 오류야. 알겠죠? 정치 잘못해버리면 국민 다 죽이는 거야. 맞아, 안 맞아요? 어? 어? 저것이 있으면은 이것이, 저것이 있으면은 내가 뭐 있다? 자생. 어? 뭐가 있어요? 저것이 있으면은 이것이 있어 없어요? 아니, 저것이 생겼으니까 이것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우연히 생긴 물질이 있나 없나? 없어요. 저분이 대지로 가는 이유는, 백궁으로 가는 이유는 나를 만났으니까 되는 것이고, 저분이 대지로 있었던 거 있었기 때문에 여자로 왔다. 또 여자로 왔기 때문에 또 대지로 간다. 이게 뭐가 잘못된 게 있으니까 가는 거예요. 이거를 마무리해 주는 자가 와 있어 안 와 있어요? 여기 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가계부채가 있으니까 지옥이 있는 거예요. 지옥이. 가계부채가 있으니까 지옥이 있으니까 가계부채 그러면 지옥이 없어지지. 이것이 없어지면 저것이 없어지지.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 유를 하지 말고 이 유를 말이에요. 여기다가 무로 바꿔봐. 맞아, 맞아요. 어? 이걸 내가 해주겠다는 거야. 맞아, 맞아. 이놈의 이자를 가계부채를 없애줘 버리면 저것이 없어져. 맞아, 맞아. 고통이 없어지는 거야. 그리고 피생. 아니, 저것이 있으면 이것이 있다. 저 국민배당금이 있으면은 행복이 있는 거야. 행복이 나타나는 거요. 맞아, 맞아. 우리 여기 방정식에다 대입하면 되죠? 여기다 대입해봐. 이게 얼마나 좋은 세상이 되나. 그럼 돈은 뭘로 주냐? 이거는 국민, 자, 양적 완화는 이거 주는 기 위해서 만드는 거고, 국민배당금은 지금 556조죠. 금년 우리 세금이 556조. 좋아요. 556조. 자, 우리 예산이 금년 내년 예산이 556조로 뭐 통과했더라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30%만 쓰면 돼.
30% 150조만 쓰자 이 말이야. 알겠죠? 나머지 말이야. 이거 얼마야? 406조.